용인의 첫 대형 종합병원인 연세의대 용인세브란스병원이 기흥구 동백지구에 오는 3월 1일 개원해 시민들이 받게 될 의료 서비스 수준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용인세브란스병원은 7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4층, 지상 13층 규모로 우선 462개 병상으로 개원한 뒤 향후 708개 병상으로 늘릴 예정이며 33개 진료 과목에 2,100명의 의료진과 지원 인력이 근무하게 됩니다. 용인시는 108만 인구의 대도시에 걸맞은 대형 종합병원을 유치하기 위해 연세대학교를 상대로 오랜 시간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특히 착공 신고 후에도 사업성 부족을 이유로 공사를 중단하자 병원 인근에 연세의료복합산업단지를 조성할 수 있게 산단 물량을 배정하고 조기 개원을 위해 건물 준공에 앞서 임시 사용 승인하는 등 지원했습니다. 시는 용인세브란스 병원 개원과 함께 기흥구 중동에 들어설 연세의료복합산단도 차질 없이 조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